안녕하세요. 박상진 기자입니다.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 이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벌어졌습니다. 전쟁이 발발하면서 희생양은 군인보다 민간인이란 것을 전쟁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은 남과 북이 강대강으로 대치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 국민은 안전이 보장된 국가라고 보십니까? 북한 김정은 독재의 사이코패스 정신적 장애로 인해 북한이 언제 도발할지 모르는 상황에 우리 정부는 전쟁 발발 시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을지 걱정이 듭니다. 뉴스탐사는 북한 도발을 가정해서 강화군 내 주민 대피소 현황을 파악했습니다. 강화군에 따르면 관내 대피소가 정부 지원 65개소, 공공용 대피시설 20개소를 포함하여 85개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85개소에 대피할 수 있는 인원이 2만여 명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. 강화군민은 약 7만 명 기준으로 5만 명가량은 미사일이나 폭탄 투하 시 공중에 떠있는 것으로 예측됩니다. 게다가 대피시설 면적 최소 89제곱미터 약 27평에서 최대 292제곱미터 약 88평까지 다양한 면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89제곱미터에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은 62명이고 292제곱미터 수용 인원은 204명으로 확인됐습니다. 행안부에서 발행한 민방위 업무 지침서에 따르면 1.43제곱미터당 1명 기준입니다. 한 평이 3.3058제곱미터로 반평도 채 안 되는 평수에 한 명 기준으로 산정된 통계입니다. 이는 당연히 누울 수 없는 협소한 평수이며 또한 각 대피소에는 방독면을 포함해 중요한 필수 비품이 비치되어야 합니다. 강화읍의 한 대피소 옥상에는 게이트볼장으로 설치되어 있는 곳도 있어 위장술인지 몰라도 화장실을 비롯해 비품 및 관리소를 일일이 지적하진 않겠습니다. 행안부는 내년 2개 대피소 중 강화군과 연천군에 각 1개소를 추가 설치한다고 전했습니다. 학교 내 대피소를 포함해도 터무니없이 부족한 실정임을 감안해서 한 개소라도 설치해줘 행안부에 고맙다고 전해야 할지 감개무량하기만 합니다. 강화군은 대부분 강화읍을 중심으로 인구가 밀집돼 있으며 북한 접경지역인 민통선 인접에 대다수 대피소가 설치돼 있습니다. 수도권은 각 건물이나 아파트 지하에 대피한다고 하지만 강화군은 노후된 빌라 지하에 주거지로 형성된 곳도 있습니다.
강화군민 여러분, 북한이 도발하지 않길 기도드려야 되겠습니다. 주민 약 5만 명은 미사일이나 폭탄 투하 시 알아서 도피해야 할 듯합니다. 뉴스탐사입니다.